전 세계가 한국형 슈퍼히어로에 반했다. 무빙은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 평범한 인물들이지만 초능력으로 한국의 역사적 배경 안에서 영웅적 활약을 펼치는 한국형 히어로물이다. 강풀 작가가 이천십오 년 웹툰으로 연재한 무빙은 디즈니 플러스와 훌루에서 최다 시청작으로 등극했다. 미국뿐 아니라 아시아를 비롯해 브라질, 아르헨티나 등 세계 각국의 외신들은 슈퍼히어로의 개념을 바꾸는 새로운 K 시리즈를 만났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강풀 작가에 대한 세계적 관심도 뜨겁다. 강풀의 본명은 강도영이다. 대학생 때 자취를 했는데 당시 입고 다니던 옷이 다 풀색이라 친구들은 그를 강풀이라고 불렀다. 혼자 살다 보니 덜 더러워지는 색의 옷을 입고 다닌 건데 그게 전부 풀색이었다. 그렇게 강풀은 탄생했다. 어린 시절 강풀은 목회자의 아들로 성장했다. 강풀의 아버지는 작은 개척교회 목회자였다. 목사 아들이라는 주변의 시선이 부담스럽고 행동에도 제약이 따랐다. 하지만 강풀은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가족끼리 사랑하며 아버지는 좋은 환경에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해주셨다고 고백했다. 강풀을 향한 아버지의 지지는 대단했다. 상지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한 강풀 작가는 한 신문사에 연재되는 박재동 화백의 만평을 접한 뒤 만화가의 꿈을 키웠다. 대학까지 나온 서른 즈음의 아들이 전혀 엉뚱한 일을 하겠다고 하면 말릴 법도 한데 아버지는 강풀 작가에게 일 점 이 평짜리의 보증금 십오만 원의 작업실을 얻어주며 틈틈이 힘내라는 말도 아끼지 않았다. 만화를 배운 뒤 출판사, 잡지사, 신문사 등 사백여 곳이 넘는 곳에 이력서를 냈지만 아무도 받아주는 곳이 없었다. 오프라인 만화만 생각하던 그는 이천이 년 컴퓨터로 만화를 그리는 웹툰 작가로 데뷔하게 된다. 강풀의 만화에 사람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당시만 해도 웹툰은 완벽한 비주류였다. 하지만 강풀은 묵묵히 기다려준 가족의 응원 덕분에 한 번도 힘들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다고 말했다. 웹툰 아파트에서는 귀신이 나오고 타이밍에서는 귀신이 때로 나오는데 강풀 작가는 목사인 아버지의 눈치가 살짝 보였다고 말했다. 그런 아들을 향해 아버지는 내가 창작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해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했다.
나의 아버지는 목사님이시다. 하시던 사업을 어느 날 갑자기 그만두시고는 불혹을 훨씬 넘긴 나이에 다시 신학 공부를 하시더니 그토록 고생하시던 끝에 결국은 목사님이 되셨다. 아버지가 목사님이 되고 나서 우리 집은 풍족한 생활을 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나는 한 번도 그것이 속상한 적이 없었다. 새벽에 잠이 깨서 교회 강단에 나가보면 엎드려서 기도하시는 목사로서의 아버지의 모습은 내게는 없을 것 같았던 믿음을 주셨다.
어쩌면 독자를 펑펑 울리는 강풀의 만화 속 따뜻한 감성은 자신을 믿어주는 가족에게서 나왔는지 모른다. 드라마 무빙은 이천십오 년 연재된 웹툰을 바탕으로 원작자인 강풀 작가가 직접 극본을 써 더욱 화제가 됐다. 강풀은 만화에서 풀지 못한 서사를 드라마에서 더 풀어보고 싶었다고 말했다. 그래서일까? 웹툰과 달리 드라마 무빙에는 강풀 작가의 기독교적 시각이 곳곳에 드러난다. 삼 화에서 정육점 가게 아들이 입고 있는 티셔츠에는 예수사랑 교회가 적혀있고, 김두식과 이미연이 데이트하는 벚꽃길 옆 교회 담벼락에는 정교인 봄맞이 야외 예배 현수막이 걸려있다. 또 장주원이 잠시 창밖을 바라보는 장면에서도 십자가가 보이고, 길 잃은 어린 양처럼 숙소를 찾아 헤매는 장주원에게 황지인은 교회 종탑 십자가만 보고 길을 찾아가라고 안내한다. 장주원이 주택을 침입해 도망가는 장면에서 주기도문을 외우며 가정예배를 드리는 장면도 포착된다. 강풀 작가는 무빙 전반에 흐르는 선한 정서에 대해 선악설과 성선설 둘 중 택하라면 자신은 성선설을 믿으며 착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타인에 대한 공감이라고 생각한다고 답했다. 또 성경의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을 가장 좋아한다며 나 역시 다른 사람들과 한 발짝씩 나아가는 게 좋으며 기본적으로 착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고백했다. 강풀 작가는 웹툰 연재 전 마지막 화까지 대사가 안 나오면 아예 작품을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런데도 무빙은 처음으로 결말을 바꾼 작품이다. 애초에 무빙은 어두운 결말로 설정했다. 강풀의 작품에는 늘 착한 사람만 나와 그런 선입견을 탈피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무빙 연재 도중 아버지의 작고가 결말에 큰 영향을 미쳤다. 강풀 작가는 아버지가 소천한 뒤 우울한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았다며 가족적인 지금의 결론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다. 무빙의 마지막 화에는 이 만화를 사랑하는 내 아버지께 바칩니다 라고 적으며 아버지를 추모했다. 어쩌면 강풀 작가에게도 늘 자신을 위해 무릎 꿇고 기도하는 아버지가 히어로였는지 모른다. 강풀 작가의 꿈은 무엇일까? 그는 남은 만화가 인생을 걸고 초능력자 시리즈 만화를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그리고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만화가 있다고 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그리는 것이라고 말했다. 강풀 작가가 그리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도 꼭 연재되길 기대하며 박 기자도 함께 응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안녕!